10일이었어요. 70년 전 9월 10일. 그때 있었던 일이 뭐냐 하면 신사참배를 허용한 것입니다. 신사참배를 허용했습니다. 지난주 월요일 날 103회 총회가 열렸습니다. 마침 70년 되는 해 9월 10일이었습니다. 우린 신사참배 했던 것을, 신사참배 허용을 되돌아보면서 이번 총회는 예사로운 총회가 아니다. 매우 의미 있는 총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1,500여 명의 총대들이 총회에 임했습니다. 마침 이번 총회에 하나의 큰 이슈가 있었는데 그것은 명성교회의 일개 교회입니다. 우리 총회 속에 총회 안에 속한 한 교회, 명성교회의 세습 문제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장로교 신학대학 학생들이 휴학을 하고 다 모여가지고 반대 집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일장신대 학생들도 동참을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명성교회 교인들이 약 한 1,000여 명이 몰려왔습니다. 총대들에게 호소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 교인들이 결정한 것입니다. 우리 교인들이 요구한 것입니다. 교인들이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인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허락해 주십시오. 그리고 또 한쪽에서는 학생들과 또 많은 목회자들이 모여서 지금 사회가 신사참배를, 세습을 반대하니 이것에 대해서 단죄를 내려주십시오. 왜냐하면 고전에 헌법 재판국에서 합법이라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판결을 했기 때문에 그 재판국을 벌해 주십시오. 재판국을 해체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법의 미진한 부분을 이번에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양쪽에서 강력하게 요구를 해왔습니다. 4일 동안, 3박 4일 동안 총회가 열렸는데 거의 이틀은 이 일에 매여야 했습니다. 사실 숙소에 들어갔지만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우리 총대들이 전부 잠을 자지 못하고 기도하면서 이 문제를 심각하게 고민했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기도하면서 19세기의 미국의 대표 교육학자 홀라스만 교수가 소년 가마소 개원식에 참석해서 축사를 했던 한 내용을 생각해냈습니다. 그 소년 가마소는 범죄자를 교화하는 감옥소인데 건축비를 과다하게 사용했다는 것 때문에 사회적으로 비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호라스만 교수는 축사에서 비록 많은 국가 예산이 들어갔지만 단 한 명의 소년이라도 이 가마소에서 새 사람이 된다면 그 비용은 그 가치를 다한 것입니다 라고 역설했습니다. 연설을 마치고 내려가는데 한 경제인이 다가왔어요. 교수님, 조금 전 그 말은 지나치게 편중된 말이 아닙니까? 이 많은 건축 중에 조금 아껴서 다른 곳에 사용해도 되지 않았겠습니까? 나라 돈이라고 이렇게 막 쓰고 또 그것을 칭찬하는 것입니까? 하고 따져 물었습니다. 호스트만 교수가 여러 가지 이해되는 말을 했지만 그 경제인은 들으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큰 소리로 주장했습니다. 호라스만 교수가 다른 설명으로는 이해시킬 수 없다는 것을 짐작하고 그 경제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 한 소년이 당신 아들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한 소년이 당신의 아들이라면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떤 결정에 손을 들어야 할지 정말 고민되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열하게 기도하고 생각하고 또 기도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안 되는 자리였습니다. 그 결과는 그날 익산 시내가 떠들썩했어요. 나중에 들어보니까 KBS, SBS, 한국 방송국에서 다 떠들었다고 그래요. 또 제 아내가 전화가 왔어요. 어떻게 된 거냐고, 어떻게 결정이 났느냐고, 지금 여기서 난리도 아니라고. 온 나라가 떠들썩했던 이 사건을 바라보면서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했어요. 지난주에 우리는 VIP 초청 큰 잔치를 이제 선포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지난주부터 좀 더 이 전도하는 일을 위해서 힘쓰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어떤 결정을 내리고 신앙생활하는 그 자체가 사실은 이것이냐 저것이냐 결정해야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총회와 다를 바 없이 치열한 삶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 현장, 복음 전하는 이 삶은 정말 치열한 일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생명을 구원하는 이 일이니까 얼마나 이게 귀하고 소중한 일인가. 우리가 과연 치열한 생각을 갖고 있는가, 이렇게 신중하게 생각하고 있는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가 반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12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그저 받았으니 그저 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을 빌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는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많은 권세를 받고 그 권세를 가지고 나아가서 싸움하는 매우 치열한 전쟁터인 것입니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영적 전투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10장에는 70인을 세워서 둘씩 둘씩 전도를 보내는 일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선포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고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야. 오늘 우리가 복음 전하러 나가는 그 일은 주님을 대신해서 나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70인들이 전도를 마치고 기뻐하며 돌아와서 전도 보고를 하는데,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항복하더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전도는 영적 전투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전도는 영적 전투인 것입니다. 악한 마귀와의 싸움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에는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서 설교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마귀에게 눌린 사람을 고쳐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영적 전쟁을 치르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고 마귀와 대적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사탄은 역사의 시작인 창세기에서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 시험했고 사람 속에 들어가 사람을 죄악 가운데 끌고 들어가며 불에도 넘어지게 하고 물에도 넘어지게 하고 질병을 일으켜 사람을 파괴시키고 가정을 파괴시키고 사회와 나라를 파괴시키는 것이 사탄의 역사입니다. 사탄은 파괴자입니다. 사탄은 파괴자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탄은 파괴자입니다. 전도는 이러한 사탄과의 전쟁입니다. 사탄과의 전쟁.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자원 따르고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을 따르며 그 가운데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는 본질상 진노의 산자들을 건져내는 것입니다. 에베소서를 쓰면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그러므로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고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를 물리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이 영적 싸움 여러분의 전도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꼭 승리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승리를 위해서 여러분 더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영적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VIP 초청 큰 잔치를 앞에 두고 42일을 앞에 두고 선포를 했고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이 기간 동안에는 우리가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이 전쟁을 상대가 누군지도 모르고 하는 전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전쟁을 치르면서 우리는 지레 겁을 먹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무의미하게 이 기간을 보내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영적 전쟁을 치르는 자세로 계속해서 기도하고 나아갈 때에 이 영적 전쟁은 우리에게 있어서 매우 의미 있는 전쟁이 되고 살아있는 전쟁이 되고 나아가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전쟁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두 번째로 병을 고치라고 말씀하십니다. 병을 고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곳곳마다 전도하는 곳곳마다 병을 고치셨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사도들도 이렇게 말합니다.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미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사도행전 19장에서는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에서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오늘 전도하는 우리에게 병을 치료하는 권세까지 주님께서 주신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셨고 사도들에게 그 권세를 주셨고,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질병, 이 복음을 전하는 그 현장에서 치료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목사님들께서 가끔 이런 고백을 합니다. 자기가 교회에서 병 낫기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도 자기 교회에서는 병 낫는 일이 별로 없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해외에 선교지에 나아가서 질병 치유를 위해서 기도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대요. 자기 눈앞에서 앉은 사람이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고 병이 치료되어지는 역사를 체험하게 되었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전도의 현장에는 이 병을 치유하는 역사도 함께 일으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에, 여러분이 전도할 때에 주님께서 병을 치유하는 권세와 능력도 함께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도하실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전도하는 현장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로 하여금 병든 자를 치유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치유하신다. 하나님께서 치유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전도하는 현장에서 질병 치유의 기도를 여러분들께서 하시고 선포하시고 그렇게 하셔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약한 것을 고치는 권세도 함께 주시는 것입니다. 전도하는 자에게 병을 고칠 뿐만 아니라 약한 것을 고치는 은혜도 함께 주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약한 것이 너무 많습니다. 진리가 없습니다. 생수에 목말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감옥에 얽매인 사람, 죄책감에 얽매인 사람, 자기 신분을 잃어버린 사람, 인생의 의미를 잃어버린 사람, 억압과 착취 가운데 있는 사람, 길을 잃은 사람, 외로운 사람, 범사가 안 되는 사람, 부채와 부도로 고통하는 사람, 귀신으로 우환과 고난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사람, 억울한 사람, 가난한 사람, 죽음의 공포 가운데 있는 사람, 약한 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약함은 없습니까? 제가 총회로 가기 전에 한북교회 정충현 목사님이 저에게 공문을 보냈습니다. 추석만 되면 저한테 공문을 보냅니다. 그 교회는 노숙자들을 위해서 선교하는 교회입니다. 목사님, 또 추석이 다가왔는데 우리 노숙자를 좀 도울 수 있도록 후원을 좀 해주십시오. 제가 이런 공문을 받고 이때쯤 되면 이제 전화가 막 옵니다. 연말 되면 또 전화가 많이 와요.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근데 요즘 저는 이런 공문 받는 게 겁이 납니다. 이런 전화 받는 게 겁이 납니다. 이제 제가 도와도 한 5만 원 이렇게 10,000원 정도 이렇게 도우면 얼마든지 돕지 않겠어요. 그러나 이제는 그렇게 도울 수 없어요. 벌써 우리 교회를 보는 시각이 달라져서 우리 교회 요구할 때는 최소한 20만 원 이상 요구를 합니다. 교회 형편을 뻔히 알고 있는 저로서는 어쩔 수 없이 교회에다가 부탁도 하지만 또 많은 부분 제가 개인적으로 구제를 하고 또 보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그럴 때마다 말씀해 주시죠. 주라! 그리하면 내가 더하여 넘치도록 해서, 흔들어 넘치도록 해서 네게 안겨주리라. 그런 믿음으로 제가 구제를 거부하지 않고, 전에는 제가 구제를 절대 거부하지 않아요. 전부 다 모아가지고 구제 요청하는 공문을 전부 다 모아가지고 철저하게 이 구제를, 전에 한번 제가 언제 설교할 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차츰 차츰 나약해지죠. 이게 오면 괜히 겁이 나는 거예요. 전화가 오면 이게 무슨 전화인가, 누구 전화인가, 그것부터 보는 거예요. 구제 요청하는 전화는 아닌가. 약해진 것입니다. 믿음이 약해진 겁니다. 벌써 베푸는 손이 약해진 것입니다. 점점 이렇게 약해져 가고 있다.
여러분, 약해진 게 없습니까? 약해진 부분이 없습니까? 허약해진 부분은 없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이렇게 허약해진 이 교회에, 허약해진 우리에게, 허약해진 이 나라에, 이 사회에 주님께서는 강하게 하시고자 우리를 보내십니다. 복음을 전할 때에 이 강함에 약함을 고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시편 127편에 이렇게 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주님께서 하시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세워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파수하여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믿음을 저와 여러분 함께 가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약한 것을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여러분, 침노해서 빼앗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기회에 악한 사탄의 진지에 침노해서 그들의 하나님의 것을 다시 빼앗아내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만들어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회가 늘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또 기회를 주셨을 때에 이 기회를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전도 현장에 마귀가 떠나가고 질병이 치유되어지고 약한 것이 고쳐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은혜를 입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한 주간 또 우리는 뜨겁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묵상하고 나아가서 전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전도 현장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이 능력들이 체험되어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귀신이 쫓겨나가고 질병이 치유되어지고 약한 것이 고쳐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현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